어서 오세요.
왜 이렇게 늦어? 됐어. 할 말 빨리 하고 갈게.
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
뭘 잘못했는데?
어?
기대한 내가 바보지. 됐어. 헤어져.
야! 야, 진짜 씨! 오케이. 이번엔 성공 잡아야 돼.
어서 오세요.
왜 이렇게 늦어? 됐어. 할 말 빨리 하고 갈게.
왜? 뭐 헤어지자고? 너 뭐 잘났냐? 너만 할 얘기 있는 거 아니야. 나도 할 얘기 있어. 내가 먼저 얘기할게. 헤어지자.
너 나랑 헤어질 생각이 없네. 이 나쁜 새끼. 왜 이렇게 늦어? 됐어. 할 말 빨리 하고.
아, 잠깐만. 아, 너 아이라인 바꿨구나. 아니다. 아, 앞머리 바꿨네. 아, 근데 오늘 진짜 예쁘다.
장난치지 마.
아, 알았어. 요즘 내가 진짜 많이 무심했지. 그래서 그래? 알았어. 내가 진짜 앞으로 더 잘할게.
그거 알아?
아, 그래. 아, 그거. 아니, 말할라 했는데 그때 너한테 잔다고 하고 친구들이랑 술 먹었어. 아, 미안해. 아, 근데 나 진짜 일찍 들어갔다. 진짜로.
뭔데? 뭔데? 한 번만, 어? 내가 잘할게. 아, 뭔데? 알려줘야 알 거 아니야, 나도.
아니, 조용히 좀 하라니까?
진짜 마지막으로 기회를 줘. 내가 뭘 잘못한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
왜 이래?
내가 뭐가 쪽팔려.
아, 진짜 꼴보기 싫어, 진짜.
아니, 기회를 달라고. 잠깐만. 잠깐만.
어서 오세요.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요.
어서 오세요.
왜 이렇게 늦어? 됐어. 할 말 빨리 하고 갈게. 우리 헤어지자. 뭐 대답이라도 좀 해봐. 진짜 끝까지. 뭐 말이라도 해보라니까. 기대한 내가 바보지.
그 말만 200번째다. 그래도 1000만 번도 할 수 있어.